요즘 일선 초중고등학교 교사들이 학부모 악성 민원이나 막장 학생의 수업 방해와 폭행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들이 많지요. 그런 상황 때문에 공교육이 무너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고, 그래서 무너진 공교육을 정상화해야 한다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더군요. 그런데 공교육 정상화를 논하기에 앞서 공교육이 언제, 어떤 목적으로 생겨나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공교육의 원형은 프로이센의 군대학교라고 합니다. 지금은 학생들의 인권이 많이 존중되고 자유를 보장받으면서 큰 진전을 이루었지만 근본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17세기 학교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에 있는 학생들은 정신이 없어 보이지요? 그때 아이들은 왜 책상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하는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학교라는 개념이 서구에 처음 도입된 시기, 보편적으로 감정과 욕망을 억제하는 훈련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교육을 받는 사람들, 아이들이 이해를 못한 상황이 있습니다. 왜 수업 시간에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하는가? 왜 떠들면 안 되는가? 떠들고 가만히 앉아있지 않으면 질서가 무너졌다고 하는데 꼭 가만히 앉아있고 조용히 하는 것만이 질서일까요? 떠들고 이리저리 움직이는 게 질서가 무너졌다고 보인다면 그만큼 인생 자체가 군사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군사화된 인생에 익숙해진 것입니다. 의무교육 역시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1825년 프로이센은 병역 의무처럼 교육을 국민의 의무로 규정해 강제성을 띤 교육제도를 실시했습니다. 1850년에는 학교법 초안을 공포하여 교사는 공무원과 같은 권리와 의무를 갖게 되었고 학생은 그런 교육을 무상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제도의 영향으로 적령기 아이들의 입학률이 1860년대에는 97.5%로 증가했고 이와 함께 국민들의 수준도 꾸준히 높아져 왔긴 해요. 이것이 바로 서재를 벗어나 현장에서 뛰었던 철학자로서 피히테가 제시한 전 민족의 교육이라는 방안입니다. 국가를 구하려면 병역을 의무로 규정하는 것처럼 강제력을 써서라도 전 국민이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쉽게 말해 모든 국민에게는 병역 의무가 있듯이 교육 의무가 있다. 즉 의무교육은 국가가 부과한 노역에서 출발한 것입니다.